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십 년간 완벽한 며느리로 살아온 한 여성이 시어머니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남편에게 이혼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남겨놓은 한 통의 편지가 모든 상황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도대체 그 편지에는 어떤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을까요? 그리고 진실을 알게 된 남편의 반응은 과연 어땠을까요? 여러분의 따뜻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이 이 채널을 지켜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역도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한며느리의 놀라운 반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수지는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되도록 단 하루도 거르지 않은 습관이었어요. 부엌에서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된장찌개를 끓이며 수지는 오늘따라 이상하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시어머니 김정숙 여사가 돌아가신 지 이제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어머님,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하지만 이제 그 말을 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수지는 혼자 중얼거리며 눈물을 훔쳤어요. 거실에는 아직도 시어머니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즐겨 앉으시던 이십만 원짜리 안마의자, 매일 오후 두 시에 보시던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그리고 어머님이 직접 수놓으신 분홍색 방석들까지요. 수지는 이 모든 것들이 그리워서 차마 치울 수가 없었습니다. 수진의 일상은 정말 평범했습니다. 동네 이마트에서 계산원으로 일하며 월 백삼십만 원의 급여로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었어요. 인천 부평구 산곡동에 있는 작은 원룸에서 혼자 살며 고등학교 졸업 이후 특별한 기술도 배우지 못한 평범한 여성이었죠. 하지만 수진에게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와의 각별한 관계였어요. 친정어머니를 중학교 일 학년 때 교통사고로 잃은 수진에게 시어머니는 정말 친어머니 같은 존재였거든요. 다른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수진은 자신이 정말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남편 민호가 퇴근 후 평소와 전혀 다른 표정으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수진아, 우리 이야기 좀 하자. 민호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갑기만 했어요. 수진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결혼 십 년 만에 처음 듣는 이렇게 차가운 목소리였거든요. 민호는 거실 소파에 앉더니 담배를 꺼내 물었습니다. 평소 집에서는 절대 담배를 피우지 않던 민호였는데 말이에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십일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스물여섯 살의 수진은 친구 소개로 민호를 만났습니다. 민호는 현대건설에 다니는 대리였고 연봉이 오천만 원이나 되는 엘리트 직장인이었어요. 반면 수진은 홍대 앞 작은 카페 달콤한 하루에서 시급 사천 원을 받으며 아르바이트를 하는 평범한 여성이었죠. 첫 만남 장소는 강남 씨지브이였습니다. 민호는 수진의 순수함과 따뜻함에 깊은 매력을 느꼈어요. 나는 화려하거나 특별한 여자보다 너처럼 진솔하고 착한 사람이 좋아.
요즘 여자들은 다 브랜드만 밝히고 돈 이야기만 하는데 넌 다르더라. 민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수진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수진에게는 큰 걱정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시어머니와의 관계였죠. 주변 언니들로부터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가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이야기를 워낙 많이 들어서 수진은 결혼 전부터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첫 인사를 나누는 날 김정숙 여사는 수진을 마치 친딸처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어머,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예쁘고 착하게 생겼네. 민호야, 너 정말 천생연분을 만났구나. 하늘이 내려준 며느리야. 시어머니의 첫마디에 수진의 온몸에 긴장이 싹 풀렸어요. 그날 김정숙 여사는 수진을 위해 특별히 갈비찜을 해주셨습니다. 수진이가 고기를 좋아한다고 민호가 말하더라. 어머니가 삼십 년간 요리하면서 터득한 비법으로 만든 거야. 많이 먹어. 그때부터 김정숙 여사와 수진의 특별한 인연이 시작된 거예요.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시어머니는 항상 수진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우리 수진이가 원하는 대로 하자. 결혼식은 신부가 주인공인 거야. 웨딩드레스도 수진이 맘에 드는 걸로 골라. 다른 집 시어머니들이 결혼 준비에 이것저것 간섭한다는 이야기와는 정반대였죠. 결혼 후 수진의 생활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수진을 친딸보다도 더 아껴주셨고 민호는 다정한 남편이었어요. 특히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다른 며느리들이 질투할 정도로 완벽했죠. 수진아, 오늘 뭐 먹고 싶어? 어머니가 뭐든지 해줄게. 김정숙 여사는 매일 수진의 기호에 맞춰 요리를 해주셨어요. 수진이 매운 음식을 좋아한다는 걸 아시고는 청양고추를 듬뿍 넣은 김치찌개와 떡볶이를 자주 만들어주셨죠. 어머님, 제가 할게요. 제가 요리 배우고 싶어요. 아니야, 우리 며느리는 밖에서 일하느라 고생이 많은데 집안일은 어머니가 다 할 테니까 수진이는 신경 쓰지 마. 시어머니의 배려 덕분에 수진은 직장생활과 가정생활을 무리 없이 병행할 수 있었습니다. 명절이나 제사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추석이나 설날에 다른 집 며느리들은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음식 준비를 하는데 수진은 오히려 손님 대접을 받았거든요. 수진아, 너는 손님처럼 편히 앉아있어. 다른 집 며느리들처럼 부엌에서 고생할 필요 없어. 우리 수진이는 평소에도 충분히 고생하고 있잖아. 시어머니는 항상 수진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친척들이 며느리가 너무 편하게 지내는 것 아니냐고 수군댈 때도 김정숙 여사는 당당하게 수진의 편을 들어주셨죠. 우리 수진이는 평일에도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마트에서 일하는데 명절까지 고생시킬 순 없어. 며느리도 우리 가족이야. 가족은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거지 부려먹는 게 아니라고. 이런 시어머니 덕분에 수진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시어머니 때문에 우울증까지 걸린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수진은 미안할 정도로 행복했어요. 나는 정말 전생에 나라를 구한 복받은 며느리인가 봐. 수진은 항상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에 보답하기 위해 수진은 더욱 열심히 시어머니를 모셨어요.
결혼 칠 년째 되던 해인 이천이십 년 시어머니에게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깜빡하는 정도였어요. 어? 내가 가스불 껐나? 수진아, 내가 뭘 하려고 했더라? 김정숙 여사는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죠. 하지만 점점 증상이 심해지면서 시어머니는 밤낮을 구분하지 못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민호야, 학교 가야지라며 도시락을 싸시거나 밤 열한 시에 갑자기 시장에 가서 파 좀 사와야겠다며 외출하려고 하시는 일이 잦아졌어요. 민호는 현대건설 해외사업부에서 일하느라 한 달의 절반은 출장을 다니는 상황이어서 자연스럽게 수진이 시어머니를 돌보게 되었습니다. 수진은 고민 없이 자신의 직장을 그만두고 시어머니 간병에 전념하기로 결심했어요. 여보, 내가 어머님을 모실게. 마트 일은 언제든지 다시 할 수 있지만 어머님은 지금 나를 필요로 하세요. 민호는 수진의 희생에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수진아, 정말 미안하고 고마워. 내가 출장이 많아서 어머니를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줘서. 그때까지만 해도 민호는 진심으로 수진에게 감사했어요. 시어머니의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수진은 시어머니를 혼자 두고 집을 비울 수 없어서 거의 삼 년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친구들과의 약속도 모두 취소하고 심지어 미용실에 가는 것조차 포기했습니다. 밤에 시어머니가 잠을 이루지 못하시면 수진도 함께 밤새 깨어 있으며 어머님의 손을 잡아드렸죠. 수진아, 고생이 많다. 내가 이렇게 늙어서 민폐만 끼치네. 가끔 정신이 맑을 때 김정숙 여사는 수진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수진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에게는 어머님이 친어머니나 다름없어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수진이 기대했던 것은 단순했습니다. 그동안의 헌신을 인정받고 더욱 끈끈해진 부부관계였어요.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사흘이 지나자 민호의 태도가 일백팔십 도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수진아, 이제 어머니도 안 계시니까 우리 앞으로 인생 계획을 다시 세워보자. 민호의 말투가 어딘지 사무적으로 느껴졌지만 수진은 애써 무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민호는 더욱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수진아, 사실 나는 예전부터 많이 생각해왔는데 우리 이제 정말 안 맞는 것 같아. 어머니 살아계실 때는 몰랐는데 이제 보니까 우리 서로 너무 다르잖아. 갑작스러운 말에 수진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민호야. 우리 그동안 열 년을 잘 살아왔잖아. 어머님도 우리가 금슬 좋다고 항상 자랑하셨는데. 그게 아니야, 수진아. 솔직히 말하면 어머니 계실 때는 어머니 때문에 참았던 거야. 어머니가 너를 워낙 아껴하시니까 내가 뭘 말할 수 있었겠어?
민호의 차가운 말에 수진은 머리가 띵해졌어요. 그동안 행복하다고 생각했던 결혼 생활이 사실은 시어머니 때문에만 유지되고 있었다는 뜻이었거든요. 그럼 나는 뭐였어? 삼 년 동안 내 인생 포기하고 어머님 모신 건 다 뭐였고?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호는 소파에 다리를 꼬고 앉더니 차가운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그건 내 의무였잖아. 며느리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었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넌 학력도 낮고 별다른 능력도 없잖아. 어머니 모시는 것 말고 뭘 할 수 있었겠어? 수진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헌신적으로 시어머니를 돌본 것을 민호는 단순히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며칠 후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민호가 에이사 용지에 인쇄된 이혼 서류를 들고 온 거예요. 수진아, 우리 이제 정말로 끝내자. 서로를 위해서 말이야. 이거 서명하고 도장 찍어줘. 수진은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민호야, 정말 이게 끝이야? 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우리 신혼여행 갔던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도 아직 있잖아. 십 년이 길다면 길지만 인생 팔십 년으로 치면 짧잖아. 우리 서로 새 출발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민호는 이미 모든 걸 결정해 놓은 상태였어요. 더욱 충격적인 건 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집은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었는데 유산 상속으로 이제 내 명의가 됐어. 넌 한 달 안에 나가야 할 것 같아. 수진은 십 년 동안 살았던 강서구 등촌동의 이십 평 아파트에서 쫓겨나야 한다는 말에 정신이 멍해졌어요. 이 집은 수진에게 그냥 집이 아니었거든요. 시어머니와 함께 김치를 담그고 명절 음식을 만들고 아팠을 때 간병했던 추억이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럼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데? 삼 년 동안 일도 안 했는데 당장 보증금은 어떻게 구해? 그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우리도 이제 남남이니까 내가 왜 신경 써야 해? 민호는 냉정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수진에게는 정말 갈 곳이 없었어요. 친정은 이미 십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을 정리했고 시어머니 간병 때문에 친구들과의 연락도 완전히 끊어진 상태였거든요. 게다가 삼 년 동안 직장을 쉬어서 경제적 기반도 전혀 없었어요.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고작 삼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민호야, 제발 두 달만 더 시간을 줘. 내가 원룸이라도 구하고 편의점 아르바이트라도 구할 때까지만. 수진은 무릎을 꿇고 애원했지만 민호는 단호했습니다. 안 돼. 한 달, 딱 한 달만 줄게. 그게 서로를 위해서 좋을 거야. 짐을 정리하던 중 수진은 시어머니 방 화장대 서랍에서 우연히 한 통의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봉투에는 김정숙 여사의 정성스러운 글씨로 사랑하는 며느리 수진이에게라고 적혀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내 읽어보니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몇 달 전에 미리 써두신 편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수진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어머니는 이미 하늘나라로 떠났을 거야. 먼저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전하고 싶어. 수진이만큼 헌신적이고 착한 며느리를 둔 시어머니가 이 세상에 또 있을까 싶다. 어머니는 수진이가 자랑스럽고 고마워서 매일 밤 고마운 마음으로 잠들었단다. 사실 어머니에게는 수진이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수진이가 어머니 간병을 위해서 마트 일을 그만둔다고 했을 때 어머니가 수진이 월급 통장을 맡아서 적금을 들어뒀어. 수진이 모르게 매월 백만 원씩 삼 년 동안 넣어둔 게 지금 삼천육백만 원이 되었어. 그 돈은 모두 수진이가 받을 돈이야. 편지를 읽으며 수진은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수진이 간병 때문에 경제활동을 못하는 것을 미안해하셔서 몰래 수진을 위해 돈을 모아두신 거였어요. 그런데 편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사실 이 집은 어머니가 작년에 이미 수진이 명의로 바꿔뒀어. 수진이가 평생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말이야. 관련 서류는 어머니 방 붙박이장 맨 위칸에 넣어뒀으니까 꼭 찾아보렴. 민호에게는 아직 말하지 않았어. 솔직히 말하면 요즘 들어 민호의 태도가 예전 같지 않아서 어머니는 걱정이 많았거든. 혹시 수진이를 힘들게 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어. 그래서 미리 모든 걸 수진이 이름으로 정리해둔 거야. 수진아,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내 딸이야. 앞으로도 당당하게 살아가렴. 수진은 편지를 읽으며 온몸이 떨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미 모든 것을 예견하고 계셨던 거예요. 서둘러 시어머니 방 붙박이장을 뒤져보니 정말로 집의 소유권 이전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등기부등본을 확인해보니 집은 이미 작년 시월에 수진의 명의로 변경되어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평생 모아두신 하나은행 적금 통장도 수진의 명의로 되어 있었습니다. 통장을 펼쳐보니 잔액이 무려 삼천육백만 원이었어요. 수진은 그 순간 무릎이 꺾이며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이런 걸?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치매로 고생하시면서도 마지막까지 수진만을 생각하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편지에는 마지막 문장이 더 있었어요. 수진아, 어머니는 네가 진짜 딸이라고 생각한다. 민호보다 더 소중한 내 딸이야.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가렴. 어머니가 하늘에서 항상 수진이를 지켜볼 테니까. 수진은 편지를 가슴에 꼭 안고 오열했습니다. 이제서야 시어머니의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었거든요. 김정숙 여사는 수진을 단순히 며느리로 본 게 아니라 정말 친딸처럼 사랑하고 계셨던 거였어요. 진실을 알게 된 수진은 거실로 나가 민호를 불렀습니다. 민호야, 우리 중요한 이야기할 게 있어. 민호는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며 귀찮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뭔데? 빨리 말해. 나 친구들이랑 술 약속 있어서 바빠. 수진은 조용히 집 소유권 이전 서류를 민호 앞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게 뭐야?
민호가 서류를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이, 이게 언제 된 거야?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작년 시월에요. 어머님이 나 몰래 집을 내 명의로 바꿔두셨대요. 그리고 이것도 봐. 수진은 시어머니의 편지와 삼천육백만 원이 들어있는 적금 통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민호는 완전히 당황한 상태였어요. 자신이 상속받을 줄 알았던 집과 재산이 모두 수진 명의로 되어 있었거든요. 수진아, 이거, 이거 진짜야? 어머니가 언제 이런 걸? 응, 진짜야. 어머님이 미리 다 준비해 두셨네. 내가 앞으로 힘들까봐 걱정하셔서 말이야. 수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때 민호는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꿨어요. 아까까지의 차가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갑자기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했거든요. 수진아, 미안해. 내가 너무 성급했나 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정신이 없어서 그랬어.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이혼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하지만 수진은 이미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아니야, 민호 씨. 어머님이 왜 이렇게 해두셨는지 이제 완전히 알겠어요. 당신은 정말로 나를 사랑한 적이 없었구나. 며칠 후 수진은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등촌동 아파트는 팔아서 마포구에 있는 작은 투룸으로 이사하고 나머지 돈으로 홍대 근처의 작은 카페를 차리기로 한 거예요. 시어머니가 남겨주신 마지막 선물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이제 제가 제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아갈게요. 그리고 어머님이 보여주신 진정한 사랑을 평생 기억할게요. 수진은 시어머니의 영정 앞에서 깊은 절을 올리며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석 달 후 수진은 홍대 입구역 근처에 어머님의 마음이라는 이름의 카페를 열었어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몸소 보여주신 시어머니를 기리기 위해서였죠. 카페 한쪽 벽에는 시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걸어두고 어머님이 좋아하셨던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았습니다. 이제 수진은 더 이상 누군가의 며느리나 아내가 아닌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사랑 덕분에 말이에요. 그리고 민호는 그 후 수진에게 여러 번 연락을 했지만 수진은 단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알게 된 수진에게는 더 이상 가짜 사랑은 필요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은 진정한 사랑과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한 가짜 사랑을 어떻게 구별하시나요? 때로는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는 사람들이 가장 차가울 수 있고 반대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이에서도 진정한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진의 이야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따뜻하면서도 현실적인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